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제 에이치엘비 제가 시월 사일장 종료되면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뭐 퐁당퐁당 휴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사실 에이치엘비 지금 뭐 모양새 자체가 썩 마음에 들진 않으실 겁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요, 굳이 뭐 이런 차트 분석이나 또 오늘 뭐 당일 분석 이런 걸 떠나가지고 지금 논점이 많이 흐려졌어요. 에이치엘비가 보면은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딱 심리적인 부분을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 게, 지금 개인 투자인도 오늘 매도세 많이 나왔죠. 제가 기관하고 외국인한테 좀 넘어갔어요. 근데 얼핏 보면 어 많이 매도했다 싶은데 막상 뭐 에이치엘비 뭐 시가총액이나 뭐 이런 거 감안하면 그렇게 많은 물량이 나가 떨어진 것도 아니죠. 제가 오늘 아침에 좀 다급하게 영상 올려드렸죠. 장 시작하기 전에. 근데 많은 분들이 보지는 못하셨어요. 너무 일찍 올려서 그런지. 근데 제가 여기 안 끼고 있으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뭐 장 초반에 뭐 살짝 눌러봐야 어차피 눌러봐야 어차피 지들도 들어 올려야 됩니다. 안 올리면 어떡할 거야. 그런데 이미 논점이 너무 흐려져 있어요. 아니 이때만 해도 서류 제출 하네 못하네로 논점이 몰려있더라고. 아니 근데 서류 제출은 상관없다니까. 어차피 못 간다니까요. 그걸로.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서류 제출만 갖고 안 된다. 지금 클래스 원이냐 투냐, 그리고 클래스 원의 가능성, 투의 가능성 이런 등등의 뉴스로 주가가 위아래로 움직이게 되지 서류 제출만 가지고 뭘 움직이겠냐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서류 제출 쪽으로 포커싱이 맞춰져 있다가 이제 클래스 원이냐 투냐로 포커싱이 맞춰져 있거든요. 근데 좀 냉정하게 얘기할까요? 에이치엘비는 에프디에이가 포커싱 아닌가요? 그러니까 에프디에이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가 포커싱 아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클래스 원이냐 투냐로 포커싱 모이죠. 자, 여기서부터 우리는 한 가지 이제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도대체 왜 클래스 원이냐 투냐가 이렇게 중요할까? 클래스 원이라고 에프디에이 확정이 아니고 클래스 투라고 해서 에프디에이 불발 확정이 아닌데 왜 원과 투에 집중하느냐? 이거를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팔고 싶은 사람이 너무 많아요. 팔고 싶은 사람이 너무 많다고 사고 싶은 사람은 없는데. 그러니까 클래스 원, 투에 집중하게 되는 겁니다. 오히려 막 이런 데서부터 기다리셨던 분들은 클래스 원, 투 별로 신경 안 써요. 왜 신경 안 쓰냐고요? 어차피 이분들이 이런 고점에서도 버티고 이런 무시무시한 하락에서도 버텼다라는 거는 에프디에이 결과까지 나는 기다리겠다라는 마인드거든요. 여기 계신 분들은. 근데 요 이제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이 거의 다, 아니면 여기 계신 분들 팔고 싶은 사람밖에 없어. 자, 그러면 여기서 클래스 원이냐 투냐를 뭘로 예상하느냐? 시월 이십일 전에 위쪽으로 갑자기 슈팅 나오면 클래스 투예요. 어, 슈팅이 안 나오면 클래스 원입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고요? 오히려 클래스 원이니까 슈팅 나오는 거 아니야? 반대예요. 자, 보세요. 지금 제가 이게 클래스 원이냐 투냐에서 단기적으로 갑작스럽게, 그러니까 발표가 되기 전에 올라가면 내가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계속 계속 송기훈 대표 여기서 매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 단기적인 고점이 형성됐으니까. 두 번째, 클래스 원이면요. 어차피 클래스 원 뉴스 나올 건데 굳이 다급하게 클래스 원 가능성 뉴스로 띄울 이유가 있나요? 근데 어차피 클래스 원 뜨면은 너도 나도 못 사서 안달이 나가지고 다급하게 달라붙어가지고 뭐 여기 매물벽이고 나발이고 그냥 다 넘어가는 상승폭 보여줄 수도 있는데 굳이? 굳이 이거 올리고자 하는 애들이 뉴스 띄워서 들어 올릴까요? 안 그래도 되잖아. 그냥 시간 이렇게 질질질 끌으면 개인 투자는 알아서 팔 거고 그거 물량 받아놓고 있으면 나중에 못 사서 안 달랐을 때 고점 형성되잖아. 그죠? 그런데 오히려 이십 일 전에 갑자기 클래스 원 가능성에 대한 뉴스는 갑자기 이런 게 나와서 펌핑이 나왔다. 이거는 클래스 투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왜냐고요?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횡보하다 클래스 투 맞아가지고 클래스 투 맞으면 어떻게 돼요? 지금 팔고 싶은 사람들 다 팔아버린다고요. 그러니까 에프디에이가 나온 게 아닌데 에프디에이 결과가 나온 게 아니라 그냥 클래스 원이냐 투냐 하나 뜬 것 뿐인데 매도를 다 눌러버린다고. 왜냐? 육 개월 동안 여기 묶여있기 싫은 거죠. 질린 거지. 종목에 질린 것도 있고 엄연히 말해서 엘치엘비처럼 위쪽으로 많이 떠있는 종목들은요. 거의 십중 팔구가 추격 매수로 들어와요. 그러니까 눌러줬을 때 들어와서 버티겠다는 분 여기랑 여기 매수하신 분들 제외하면은 다 추격 매수로 들어온 거예요. 사실상. 그러니까 삼, 삼 퍼센트 오 퍼센트만 난 나가고 싶었거든. 근데 밑으로만 일, 이십 퍼센트 빠질 것 같아 그냥 나가버린다고. 그러면 그렇게 해서 여기서 횡보하다가 클래스 투 맞아가지고 이렇게 내려가 버리면 이거 들어 올리고자 하는 애들 입장 생각해 볼까요? 에프디에이 결과를 떠나서 이거 어떻게 여기 매물벽 어떻게 뚫고 여기는 또 어떻게 뚫을 거야? 어떻게 뚫을 거야? 또 물량 들고 버티는 분들 많을 텐데. 개인 투자님들 막 마이너스 이십, 삼십 나와도 물량 들고 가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이런 모험수를 안 둔다니까요, 쟤네들이. 그냥 클래스 투인 것 같다. 그럼 중간에 한번 뛰어놨다가 그냥 클래스 투 뜨면 여기까지 눌러놓고 여기서 다시 출발한다. 얘네들이 이런 마인드로 움직일 거예요, 여러분. 시가총액이 십일조 원짜리입니다. 그냥 뭐 하루아침에 뭐 상한가 보였다 하한가 보였다 이거 안 돼요. 뭐 클래스 원 뜨면 상한가 맞는다 얘기 나오는데 솔직히 저는 클래스 원 떠도요 상한가까지 갈 수 있을지 의문이에요. 엄연히 말해서. 그럼 이 종목에 삼조 원이 때려박혀야 되는데, 예, 삼조 원 가까이가 때려박혀야 돼요. 시가총액이 삼조 원이 펌핑이 돼야 돼요. 근데 그만한 상승 동력을 클래스 원에 찌라시로 날릴 수 있느냐, 내지는 그냥 클래스 원 확정만으로 에프디에이가 나온 것도 아닌데 상한가에 안착해가지고 물량 해소가 가능하느냐, 아니라는 거죠. 예, 여러분들 너무 너무 이게 환상 가지고 계시면 안 됩니다. 이거 냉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에이치엘비가 이때 하락해가지고 여기서 굳어있다가 서류 제출하고 뭐 클래스 원, 투 나오는 게 아니라 이미 서류 제출, 재제출한다고 해서 이미 기대감으로 상승폭 만들어 놓고 수렴 만들어 놓은 것 뿐이에요. 그럼 얘네들이 클래스 원이냐 투냐에 따라서 움직임을 다르게 잡겠죠. 근데 클래스 투일 것 같아. 그럼 바로 클래스 원 관련돼서 뉴스 내보냅니다. 그 다음에 들어 올려요. 그 다음에 지들 리스크 관리해버립니다. 어차피 여기서는 너도 나도 못 사서 난리 났거든. 아, 이거 사기만 하면 그냥 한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벌 것 같거든. 그러니까 다 들어온다고. 그때 거기다가 얘네들은 올리고자 하는 리스크 관리해버려요. 그냥 간단하게.
그래놓고 클래스 투 떴어. 그럼 눌리겠죠? 그럼 얘네들이 여기서 다시 받으면 그만이에요. 여기서 현금화 했잖아. 그래놓고 여기서 다시 한번 파동 만들어가는 방식으로 에프디에이를 기다리겠죠. 여러분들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클래스 원에 가까우면 위쪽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클래스 원이면요. 만약 제가 움직이는 사람이잖아요. 이거 그냥 횡보시켜버려요. 그냥 횡보시키고 들어줘봐야 한 요 정도? 예, 눌러봐야 뭐 어차피 구름대까지 이래버려요. 괜찮거든. 클래스 원 뉴스 딱 나오자마자 아침 아홉 시에 보세요. 어떻게 되나. 아침 아홉 시에 한번 보세요. 몇 프로 올라가 있나. 너도 나도 못 사서 난리가 났는데. 근데 에프디에이 나온 것도 아닌데 거기서 다 산다고. 또 추격 매수 또 들어오거든요. 여러분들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 때문에 잘못 움직이면은 진짜 고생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런 거예요. 엄연히 말해서 지금 뭐 추가 매수를 하겠다, 신규 진입을 하겠다, 이미 타점 다 놓친 종목이에요, 에이치엘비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점수로는 저 오십 점밖에 안 준다고. 뭐 아니면 도종목인 것도 있고, 지금 클래스 원이냐 투냐를 떠나서 에프디에이 결과까지 지금 뉴스가 뒤쪽으로 깔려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갑자기 올라갔다. 근데 뉴스가 클래스 원 확정이 아니라 뭐 가능성에 대한 얘기다. 이때는 매도해야 됩니다. 어? 나 여기서 팔면 손해인데 하셔야 돼요. 저도 전략방에서 제가 전략방 운영하는데 전략방에 지금 에이치엘비 주주님 많이 계실 거예요. 제가 에이치엘비 영상 꾸준히 찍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 전략방에서도 바로 매도 안내 드리려고 해요. 그냥. 예, 어차피 좋은 종목도 많고 실제로 클래스 원이 뜬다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드라마틱한 상승 안 나옵니다. 진짜 안 나와요, 여러분. 진짜 드라마틱한 상승은요, 에프디에이가 허가가 나왔을 때 나옵니다. 예, 오히려 확정이 났을 때 에프디에이 확정 나면은 조정 한번 딱 주고 여기서부터 드라마틱한 상승이 나올 수는 있어도 지금 클래스 원, 투만 가지고 그냥 드라마틱한 상승 어려워요. 냉정하게. 에프디에이 나온 게 아닌데 이때, 아니 여러분들 요 상승을 무시하시면 안 돼요. 이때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왜 나왔냐면 에프디에이 구십구 퍼센트 확률이라고 나온 거예요. 이, 이 기대감 상승이. 그럼 여기서 뭐겠어요? 여기서 진짜로 가려면 뭐가 필요해? 여기를 넘어가는 완전히 신고점의 세계로 넘어가려면 뭐가 필요해요? 에프디에이가 필요한 거예요. 확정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 여, 내가 설마 뭐 십이만 구천 원에 들어가 있다 하신다 한들 클래스 원, 투 확정 뉴스가 아직 안 나왔는데 불구하고 클래스 원 관련된 찌라시 뉴스가 나와서 갑자기 고점이 형성됐다. 개인 투자자들이 막 들어오기 시작한다. 추격 매수가 달라붙기 시작했다. 매도가 맞습니다. 이거 여러분 냉정하게 생각하세요. 지금 제 영상이 뭐 여러분들 희망을 꺾어버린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아 왜 송기훈 대표는 저렇게 기분 나쁜 말하지 하실 수도 있는데요. 나중에 한번 생각해보세요. 송기훈 대표 말대로 여기서 움직여버리면요, 여러분들 여기서 또 한참 기다리셔야 되는데 이 기다리시는 구간이요, 이때랑 또 틀려요.
이때랑 또 틀리다고. 이때는 사실 기다릴만 했어. 어차피 다른 종목 그렇게 뭐 눈에 띄는 게 없었으니까. 여기는 아니에요. 여기는 금리 인하 시즌이에요. 막 치고 올라가는 종목 한도 끝도 없이 나오는데 여기 계시면 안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음 매도 타점 진짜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는. 이런 건 진짜 냉정해지셔야 돼요. 시장이 얼마나 냉정한데 여러분들도 그만큼 냉정해져야 됩니다. 어차피 제 영상을 지금 매수하기 전에 보시는 분들 많이 안 계세요. 다 매수하고 보신다고 이미. 그러면 나중에 여기서 단기적으로 고점 나왔어. 어, 그럼 저는 전략방에서 바로 매도 안내 드리겠죠. 이거 이거 더 들고 가면 안 되겠네요. 클래스 이인가 봅니다. 그래서 매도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송기훈 대표 영상 본다고. 그 다음 송기훈 대표는 여기서 팔라고 했네. 아, 이거 송기훈 대표 나쁜 놈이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저도 HLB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촬영일 그렇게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 안 합니다. 예, 저는 저 매도 사인과 동시에 에이치엘비에 대한 영상을 좀 쉴 생각이에요. 어차피 조정 길게 들어갈 거고 나중에 들어가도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에프디에이 닥쳐서 눌림목 나올 때 들어가도 안 늦어요. 드라마틱한 상승, 상승이 나오려면은 클래스 일, 이가 아니라 에프디에이 허가 유무예요. 여러분들. 좀 여러분들 이런 건 진짜 냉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에서. 제가 지금 아니 금리 인하 시즌이라고 제가 전략방 만들어 놓고 움직이는 것도 제가 여러분들 늘 영상 보여드리잖아요. 영상에서. 제가 오늘 제가 교체 매매 한다 말씀드렸죠. 오늘 들어갈 거라고. 제가 엔씨소프트 아침 아홉 시 이십일 분, 네, 시월 사일 오늘이죠. 아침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십구만 팔천 원 근처에서 매수하셔요. 매수하자 안내 드렸죠. 종가 얼마예요? 이십만 구천 원. 종가 얼마예요? 이십만 구천 원. 제가 분명히 제가 교체 매매 한다고 말씀드렸죠. 오늘 아홉 시 이전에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 이 종목에서 이미 오 퍼센트 수익 나신 거잖아. 이제 이런 게 금리 인하 시즌이에요, 여러분. 먼저 그냥 들어가서 보고 있으면 된다고. 왜 엔씨소프트 선택했냐고요? 아무 이유 없이 차트만 보고? 아니요. 저는 엄연히 말해서 제가 차트적인 분석을 영상에서 많이 해드리는 거지 저는 회사에 투자하는 사람입니다. 절대 호가창 보고 투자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지금 중국에서 오공이라는 게임이 인기가 좋은데 지금 이거 접속자 수를 넘어갔어요. 엔씨에서 만든 게임이. 그래서 들어간 겁니다. 회사에 투자한 거죠. 여러분들 출발 전에 진입해야 저가에 매수하는 거예요. 이미 에이치엘비는요 출발했어요. 냉정하게 출발했다고. 이때 이미 출발한 거예요. 여기서. 그럼 뭐야? 여기서 우리가 새로운 출발을 기대하면서 추격 매수해놓고 기다리고 있는다? 지금 여러분들 요 구간 동안만 해도 지금 송기훈 대표 전략방에서 두 자릿수 수익률 한 번 내고 교체 매매 들어갔죠. 지금 이런 시장이에요. 굳이 에이치엘비 여러분들이 계속 매달려 있으실 필요가 없다. 어차피 매수 타점 다시 옵니다. 에이치엘비.
클래스 원이냐 투냐? 중간에 갑작스럽게 단기 고점 형성되면 클래스 투일 확률이 높다. 제가 딱 말씀드린 거예요. 나중에 또 여기 있는 고점 나왔는데 여기서 송기훈 대표는 전략방에서 바로 안내 드리겠죠. 전략방에 에이치엘비 주주님들이 많이 계시니까 뭐 여기서 매도하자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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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래스 원 나올 거라고 찌라시 떴잖아. 클래스 원일 거라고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돼버리면 여러분들 요 구간 동안에 송기훈 대표 전략투자방에서는 두 자릿수 수익률 두세 번 이상 지나가 버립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이미 상승을 한 종목입니다. 냉정하게 상승 한 종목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를 뚫고 넘어가는 진짜 새로운 고점이 형성되려면 에프디에이가 나와야 돼요. 클래스 원, 투 문제가 아니라. 지금 논점 제대로 잡으셔야 돼요. 서류 제출을 논점으로 잡고 다 같이 이야기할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서류 제출이 논점이 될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나마 단기적인 고점 형성되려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클래스 원에 대한 찌라시가 나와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또 다시 말씀드릴게요. 지금 논점은요. 클래스 원, 투는 자, 단기적으로 팔고 싶으신 분들이 보셔야 되는 뉴스고요. 엄연히 말해서 에이치엘비의 진짜 논점은 에프디에이입니다. 이거 진짜 여러분들 주말 중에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뭐 수많은 전문가들이 뭐 툭하면은 에이치엘비 뭐 내일부터 점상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저는 여기서부터도 이거 말씀드렸죠. 못 간다고. 서류 제출 날짜 꽉 맞출 거라고. 아이알에서 서류 제출 날짜 말해줬잖아. 근데 무슨 이거 앞당긴답시고 맨날 뭐 올라갈 거래. 안 앞당겨요. 날짜 떴잖아 이미. 근데 그 다음 날짜가 뭐예요? 시월 이십일이에요. 그럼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요 안에 찌라시를 띄워서 지들이 리스크 관리를 하느냐 아니면 진짜 클래스 원을 자신하고 여기서 버티고 있다가 뒤쪽에서 한번 들어 올리느냐 이 차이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클래스 원에 대한 찌라시 뉴스 나와서 상승 나오면 진짜 매도 타점 꼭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시장입니다. 호재 같은데 악재고 악재 같은데 호재고 막 이래요. 시장 자체가. 이게 왜 그러냐? 대세 상승으로 가기 전에 여러분들 물량 걷어내는 거예요. 시장 자체가. 대세 상승으로 가는데 기관하고 외인이 지들만 해먹고 싶지 언제부터 걔네들이 개인 투자자님들한테 친절한 적 있었습니까? 단 한 번이라도? 안 친절해요. 그러니까 대세 상승 중에 뭐 뉴스 하나 나오면은 어 이거 호재 같은데 싶은데 악재로 반영해버리고 이거 악재 같은데 호재로 반영해버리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눌림목마다 그냥 필수 공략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시장이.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이거 퐁당퐁당 휴일이 있으니까 아 이럴 때 제가 눌림목 나오면 어떻게 되는데 이거 잡아야 된다. 이럴 때 잡자. 그래서 제가 구월 삼십일 날 현금화 해놓고 기다리고 있다가 엔씨소프트 바로 치고 들어갔죠. 엔씨소프트 바로 치고 이거 제 전략방인 내용이에요. 실제로 이거 들어오시면 바로 내용 확인되세요. 위에 올려보면.
여러분들 대세 상승장에는요, 관망을 해도 안 되는데 추격 매수도 안 됩니다. 그냥 올라가는 종목 지켜보고 있는 것도 안 되고 올라가기 전 종목을 진입해서 남들이 추격 매수할 때 파셔야 돼요. 이거 두 개가 동시에 이루어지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님들 시선 끌어놓고 폭등시킨 다음에 지들은 팔아버리고 도망간단 말이야. 아니 계속 그러잖아요, 애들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 치사하다라고 말해서 말하는 거잖아요. 저도 이런 거 마음에 안 든다. 너무 불공평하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근데 여러분들이 관망만 하는 것도 저점인 종목은 관망하고 있다가 타점 잡아서 들어가고 이미 올라간 종목은 보내줘야 돼요. 좋은 종목 많아요. 금리 인하 시즌 때는 여러분. 제가 두 자릿수 수익을 계속 반복시킨다라는 말을 괜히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진짜 꾸준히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지금 저 개인적으로 다음 주에 월요일 정도에나 눌림목 한번 나오면 모를까, 이제 다음 주 상승장으로 갈 거기 때문에 또 올라간 종목들 또 현금화해서 또 교체 매매 또 들어가야겠죠. 저는 또 계속 제가 지금 이렇게 매매하는 이유가 뭐냐, 손실계좌 제자리로 돌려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매매를 합니다. 저는 제비뽑기 안 해요. 이십, 삼십 종목 안내드린다, 안내해드리고 해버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수익률 제가 계산이 됩니까? 엄연히 말해서 팔월에 오신 분들하고 구월에 오신 분들하고 종목 다르게 들고 계세요. 어쩔 수가 없잖아. 따로 왔으니까 사이클이 다시 다르게 돌아가겠죠. 근데 이 사이클을 맞추려면 제가 수많은 종목을 안내해드리면 사이클이 맞춰집니까? 안 맞춰져요. 저는 그런 거 오히려 되게 책임감 없다 생각하거든요. 저는 알짜배기 종목 몇 개로 승부 봅니다. 여러분들 알짜배기 종목 몇 개로 두 자릿수 수익 몇 번 내면 끝나요. 여러분들 손실 복구 끝난다고. 굳이 에이치엘비처럼 뭐 아니면 도종목에서 이만큼 올라왔는데 내가 여기라면 손, 손절이란 말이야. 손절이라서 팔 수가 없어. 그래서 기다리다 또 기다리게 되고 지금 이거 반복되는 분들 계실 거예요, 분명히. 근데 이때는 뭐 때문에 들어오셨어요? 막 고점에 들어오신 분들께 여쭤볼게요. 왜 들어오셨어요? 솔직히 여러분들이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이 아니라 좀 올라가 좀 팔고 싶다, 양봉 하나 뜨면 팔고 싶다 해서 들어왔다가 갑자기 에프디에이 빵꾸 나버리면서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서 고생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반대로 여기서 들어가셨다면 어떻겠습니까? 얼마나 마음 편한 매매하셨어요? 제가 이런 매매로 여러분들 보내드릴 테니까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럼 신청 끝납니다. 저 일 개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이렇게 두 개 요금제밖에 없어요. 저 연간 회원권 같은 거 안 해요. 어차피 뭐 금리 인하 시즌에 뭐 여러분들 손실률 뭐 복구하는 거 뭐 얼마나 오래 걸린다고.
여러분들 저 요 가격이든 요 가격이든 어차피 같은 방으로 들어오시는 거고 지금 당장은 뭐 다른 방 운영할 생각도 없어요. 뭐 브이아이피 방인 이런 거. 그냥 여러분들 복구를 위해서 뛰어가고 싶다. 복구만 보고 달려가고 싶다. 내 송기훈 대표 뒤만 보고 따라가겠다. 약속하실 수 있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손실계좌 제재를 돌려드릴 때까지 송기훈 대표 책임지고 이끌어드리겠습니다. 정말 송기훈 대표의 방식이 맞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종목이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알짜배기 종목 몇 개면 끝나는 게 금리 인하 시즌입니다. 이제는요, 여러분들이 그냥 내가 기다리는 거야, 나 기다리는 거야, 이게 얼마나 후회되는지 아세요? 나중에 생각해보면 금리 인하 시즌에 증시 폭등하는데 물려있다라는 이유만으로 그냥 내가 계속 관망을 해야 된다? 진짜 힘들어집니다. 그러다 나중에 맘 바꿔가지고 아, 안되겠다, 내가 이걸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나도 다른 종목 들어가야겠다 하면 추격 매수 되죠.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이번 시즌은요, 관망 추격 매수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오히려 종목을 찾고 과감해지셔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이런 시장, 내가 올해 상반기 때 너무 고생해가지고 내가 지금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들, 제가 그 짐 덜어드릴게요. 그냥, 그냥 여러분들 원금만 복구되면 짐 다 덜어서 내시는 거 아닌가? 저는 딱 거기까지 약속드리는 거예요. 뭐 허황되게 뭐 몇천 프로 이런 거 약속 안 드립니다. 손실 계좌 제자리로 돌려드릴 것 송기훈 대표가 책임지고 이끌어드릴 테니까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실 때는 그냥 나는 송기훈 대표 따라만 가겠다 약속하실 수 있는 분들만 문자 보내주세요. 이거 약속해 주셔야 저도 이끌어드려서 여러분들 손실 복구 다 해드릴 거 아니에요. 이거 약속하실 수 있는 분들 문자로 복구 두 글자면 여러분들 복구 바로 시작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에이치엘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